천구백오십육 년 팔월 북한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쿠데타가 벌어지는데 바로 프룬제 군사대학 쿠데타. 소련 프룬제 군사 아카데미 출신 장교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쿠데타 세력은 김일성을 제거한 후 소련과 중국의 지지를 받는 연안파와 소련파 지도부를 중심으로 새 정부를 구성하려 했는데 천구백오십육 년 팔월 삼십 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확대회의에서 연안파와 소련파는 김일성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김일성의 전후 경제정책 실패, 독단적 권력 행사, 그리고 개인 숭배를 강하게 지적하며 그의 지도력을 문제 삼았음. 그러나 김일성은 이미 소련과 중국 내부의 정보망을 통해 쿠데타 세력의 움직임을 간파했고 회의에 앞서 자신의 충성파 세력을 철저히 결집하여 이를 숙청의 구실로 활용함. 회의 직후 김일성은 곧바로 반대 세력에 대한 숙청을 단행, 주요 인사들은 즉각 체포되었고 군사재판을 통해 일부는 처형됨. 당과 군의 고위직에서 강제로 물러난 인물들은 정치적 생명이 끝났으며 일부는 중국과 소련으로 도피했으나 사실상 영향력을 상실했음. 이 사건 이후 김일성은 조선노동당과 정부의 모든 권력을 장악하며 당과 군대의 주요 직책은 그의 충성파로 채워졌고 소련과 중국의 영향력을 철저히 배제하며 독자적인 노선을 강화함. 결국 이 음모는 북한의 정치 구조를 완전히 뒤바꿔 놓으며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김일성 일가 독재 체제의 기틀을 다진 사건으로 평가됨.